자, 21년도 6월 모의고사 고1 29번 해볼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전체를 보기 위해서 처음에 두 문장 정도는 꼼꼼하게 보는 거지, 항상. 이게 두 문장 보고 이게 쭉 내려가는데 중간에 특별한 거 있나 체크하면서 간다. 59번에 명령문 하나 보이고 60번에 when 보이고 마지막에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아래쪽에 두 문장 정도를 연결해서 내용을 이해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갑니다. 56번부터. 자, 경우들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어떤 경우냐 그랬더니 네가 observe 관찰을 해온 거지. 뭐를? Smile 미소를. 그리고 네가 could sense 인지하다 뭐를? 자, 여기 대시 빠졌겠죠. 뭐라고? 그것이 not genuine 진짜가 아니다라고 인지할 수 있는, 인지했던 그런 상황이 있었다. 이렇게 해서 연결되지. In which니까 뒤에는 완전하고 occasion을 수식하는 건데 마찬가지죠. 이걸 관계부사 뭐 when 이렇게 바꿔도 되겠지. 자, 미소를 네가 본 적이 있는데 그 미소가 아, 그게 진짜가 아니구나 라고 이렇게 인식을 했던 그런 경우들이 있을 것이다. 자, 이제 여기서 체크할 거, 요 it가 뭐냐 물어보겠죠? 그럼 smile이지, smile. 아, 미소 얘기를 하고 있네. 근데 미소인데, 자, 현상이 나온 거 처음에 사실 현상이 언급됐고, 그건 뭐냐면 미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게 가짜 미소 아마 네가 인식을 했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가장 자, obvious니까 명백한 방법은 identify는 식별하는 거지. 진짜 미소를 from the insincere one이니까 가짜겠죠. 가짜, 진실하지 못한 것으로부터 진짜 미소를 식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is이다. 뭐다? that 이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진짜와 가짜 미소를 구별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은 that 이하야. 자, 뭐냐 그랬더니 a fake smile, 가짜 미소는 primarily 주로 only 강조라 그랬어. 부정 강조. 단지 affect 영향을 미친다. 뭐 lower half of the face니까 얼굴의 아래쪽 절반에만 영향을 미치는 거지. 다시 가짜 미소는 어떻게 얼굴의 아래쪽으로만 영향을 미치는 거야.
Mainly 주로 with mouth only네요. Alone이네요. 그러니까 뭐로만? 입으로만이지. 입으로만. 입만 가지고 미소를 짓는 거 그게 가짜 미소다 이런 얘기네. 그러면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확실한 방법은 얼굴의 일부, 그 중에서도 아래, 특히 입을 가지고만 짓는 게 가짜다. 자, 여기서 in CC1 여기 1이 가리키는 건 마찬가지 smile이죠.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진짜 미소와 가짜 미소의 차이를 얘기하고 싶은 거죠. 여기 첫 번째 차이가 뭐가 나온 거야? 그렇지. 뭐다? 일부만 가지고 얼굴의 일부만 사용해서 일부에 영향을 미치는 거. 그게 가짜 미소다. 자, 쭉 내려가서 아래쪽에 똑같은 얘기인지 체크한다. 아래쪽으로 가니까 진짜 미소가 나오죠. 진짜 미소는 will impact, 여기는 on이 붙네. impact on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muscle 근육과 자, wrinkle이니까 주름이지. around eyes 눈 주변의 근육 그리고 주름의 영향. 진짜 미소는 그러니까 아까는 가짜 미소가 얼굴 아래쪽인데 이건 위쪽이지. and less 덜 noticeable이니까 눈에 띄게, 다시 덜 티가 나게 이 말이죠. 피부인데 어떤 피부냐면 eyebrow 눈썹과 upper eyelid 눈꺼풀이죠. 근데 upper니까 위쪽 눈꺼풀 사이에 피부가 is lower 낮아지는 거지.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 이렇게 해서 눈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다는 얘기지. 오케이. Slightly 약간 뭐로 진정한 enjoyment 즐거움이지. 즐거움으로 이게 내려오는 거야. 가짜 미소는 입으로만 하는 거고 진짜 미소는 이렇게 눈이 한다 이거야. 자, 여기서 체크할 거는 오케이, 진짜 미소 위에서 나왔던 진짜와 가짜의 차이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다음에 진짜 미소는 can impact on 다시 자, impact는 계속해서 on이 붙고 있단 말이야. impact on, impact on. 근데 affect를 쓰면 뒤에는 on이 안 붙는다. affect는 on이 안 나와요.
진짜 미소는 영향을 미친다. Entire face. 오케이. 그러면 이게 이제 핵심이야. 자, 전체 얼굴이에요. 전체 얼굴. 아, 진짜 미소는 전체 얼굴에 영향을 미치는구나. 아까 가짜 미소는 얼굴의 일부, lower half라고 그랬잖아. 절반에만 영향을 미친다. 아, 그러면 이제 둘의 차이가 어느 정도 그려지는 거지. 정리해보자. 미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진짜 미소가 있고요. 오케이. 가짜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얘 둘의 차이가 뭐냐? 이렇게 해서 이제 차이점을 언급하고 있는 거지. 근데 가짜는 뭐다? 얼굴의 일부만은 영향을 미친다. 그 중에서 주로 입 쪽이죠. 진짜 미소는 얼굴, 오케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전체를 가지고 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이게 전체냐 일부냐의 차이야. 진짜는 얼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자, 중간에 빠진 것들 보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다시. 자, 하나씩 보시면 첫 번째 뭐 어떤 경우가 있었다 그래서 어떤 경우냐면 네가 이제 미소를 딱 관찰을 했는데 그게 진짜가 아니다라는 거를 이렇게 눈치채는 그런 경우가 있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확실한 방법은 that 이하인데 가짜는 주로 어디에만 영향을 미치냐 그랬더니 얼굴의 아래쪽, 주로 보다 입으로, 그렇죠? 입으로만 그렇다. 자, 그러면 eye don't니까 눈들은 진짜 get involved, 관련이 되어 있지 않다. 뭐가? 가짜 미소에는 그렇단 말이야. 자, 그러면 eye하고 여기 입 대조죠. 그럼 입은 이게 가짜 미소에 관련됐고 눈은 오케이, 진짜 미소와 관련된 거네. 그렇죠? 자, 내려가. 다음에 그래놓고 take 이렇게 시작한다. take 명령문인데 기회를 한번 가져봐라. Look in 들여다보는 거지. 거울을 들여다보는 기회를 가져봐. 그리고 manufacture 만들어, 조적하다. 만들어보는 기회를 가져봐. Manufacture, 자, 병렬 구조로 연결된다. Manufacture 이게 B야. 앞에 look 이게 A, to가 X가 되겠죠. 그러니까 미소를 만들어 봐 이 말이야. Using 사용해서 분사구문 뭐를 lower half your face니까 너의 얼굴의 아래쪽만 사용해서 미소를 만들어 봐봐. 한번 이렇게 미소를 만들어 봐봐. 아래쪽만 사용해서. 이거 진짜야 가짜야? 가짜 미소. 이렇게 해봐.
연습해 보는 거죠. When you this, 네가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한다는 건 이제 절반을 이용해서 하는 거죠. 그러면 judge, 판단, 판단 해봐라 이 말이야. 뭐를? How happy, 얼마나 행복한지 너의 얼굴이 really니까 정말로 행복해 보이는지. 그러니까 절반만 가지고 이렇게 미소를 줘봐. 그건 진짜 행복한 것 같냐? 그랬더니 그것이 진짜냐? 여기도 빈칸. 그것이 진짜겠냐? 자, 여기 it 가리키는 건 그렇지. 이거 이렇게 요것만 사용해서 미소를 짓는 거죠. 아래쪽만 사용해서 요거. 자, 여기 또 정리하는 거지. 진짜 미소는 영향을 미친다. 어디? 근육과 주름에, 눈가 주변에, 그리고 눈에 덜 띄게도. 자, 피부가, 피부 어떤 피부냐면 눈썹과 위에 눈꺼풀 사이의 피부가 이렇게 처지는 거지. 약간. 그죠? 진짜 즐거워서. 그래서 결론 얘기하는 거 뭐냐면 진짜 미소는 영향을 미친다. on 나온다. 어디에? 전체 얼굴에 영향을 미친다. 그랬어요. 그러면 진짜 미소와 가짜 미소의 차이점이다.